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1.36% 그리고 코스닥은 2.21% 상승 마감했습니다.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코스피에서 이렇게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종목들이 다시 상승으로 바뀌었습니다. 시장 분위기가 다시 또 괜찮아졌는데, 시장 분위기가 이렇게 괜찮아진 것은 바로 영국의 감세 철회 소식이 전해져서 그렇습니다. 시중에 나오는 이 뉴스를 보면은 지금 영국이 총리를 바꿨고, 또 그리고 그동안 추진하려고 했었던 감세 대부분을 철회하겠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파운드 가치가 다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파운드화 좀 보도록 합시다. 지금 파운드화가 굉장히 하락을 했고, 어느 정도 하락을 했냐면 지난 5년도 아니고, 그리고 10년도 아니고 25년도 아니고 거의 50년 만에 최저 수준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저렇게 파운드화가 계속 추락을 하게 된 것은 영국 경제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럼 영국 경제가 왜 좋지 않느냐? 영국 무역 수지 보시면은 정말로 참 현재 엉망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사실상 이제 영국이 저렇게 된 것도 이 유럽 연합이 있잖아요. 유럽 연합이 있는데 영국이 좀 자기 나름대로는 똑똑했어요. 그래서 유럽하고 통화를 갖다가 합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영국은 계속 파운드화를 썼고, 또 유럽은 유로화로 이렇게 연합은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그런데 뭐 통화는 다르게 쓴다 하더라도 계속 교류는 이렇게 됐었습니다. 그런데 브렉시트로 인해서 이렇게 잘라 먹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의미하는 바는 무엇이냐? 영국의 시장이 이만했는데 어떤 우리로 치면 뭐 자국 시장, 국내 시장, 내수가 이만했는데 이 브렉시트로 선을 그음으로 인해서 이만큼으로 줄어들었다는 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예전에 비해서 이 통관 절차도 까다롭고 여러 가지 어떤 장벽이 새로 하나 생기는 게 되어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데, 그런 와중에 코로나 사태까지 퍼져버려 가지고 영국은 지금 급속도로 이렇게 돈을 벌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사실 돈을 벌지 못한다면은 이게 남의 나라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돈을 갖다가 무역 수지를 보면 벌지 못하고 있습니다. 영국만큼은 아닙니다만은 상황이 좋지 않죠. 언제든지 좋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얻어야 될 교훈이 있는데, 영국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유럽연합하고 선을 그어버렸습니다. 그게 브렉시트였잖아요. 그만큼 시장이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경제 규모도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런데 다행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당장은 다행스럽지 않습니다. 중국이 이런 짓을 지금 이번에 하고 있는 겁니다. 중국이 다시 독재 시대로 접어들고 시장 경제를 갖다가 이제 내팽개치는 그런 조치를 해붙습니다. 시진핑이 3연임을 했고 이제 독재가 강화되는 그런 상황이 됐죠. 그러면서 영국처럼 이렇게 세계하고 미국이 워낙 또 중국을 갈구는 것도 있고, 또 그 배경은 실리를 취하는 게 아니라 미국의 패권을 도전하는 그런 여러 가지 조치들이 있었기 때문에 미국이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어서 중국을 갖다가 완전히 이렇게 안에 가둬버렸죠. 선을 그어버렸죠. 그런데 아직은 완벽하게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이번에 시진핑이 집권을 하면서 정말로 이제 영국처럼 시장을 갖다가 줄여서 내수 위주로, 또 북한처럼 우리끼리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장기적으로 중국은 도태될 수밖에 없고, 이렇게 사람들 시진핑 욕하면 둘이 맞죠. 이 독재 국가에서는 독재자 권력을 쥔 사람한테 까불면은 저렇게 뚜리 맞거나 소리 소문 없이 잡혀가서 뒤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이번 양회를 계기로 해서 저런 식으로 이제 쪼그라드는 그런 상황이 진행되지 않을까 싶어요. 당장은 어렵겠지만 멀리 보면 좀 다행일 수가 있죠. 자, 어쨌거나 지금 오늘 우리 시장이 상승을 했는데 영국의 불안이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되어가는 분위기다, 이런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파운드화가 안정이 되긴 되니까 시장이 이렇게 상승했는데 단기 랠리 또 가능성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거는 만약에 영국 총리가 지금 영국 총리가 재무장관 임명했고 재무장관이 감세를 발표했습니다. 물론 뭐 이거는 뭐 다 짝짝꿍이죠. 그래서 이번에 재무장관을 정리하고 새로운 재무장관 내세웠는데, 어쨌든 문제 원흉은 이 총리다 이 말이에요. 총리가 만약에 또 낙마, 뭐 권력을 잃게 되고 다른 총리가 또 새롭게 등장을 하게 되면은 주식시장은 더 큰 어떤 반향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시장 지표 좀 더 보면은 지금 통화 영국 파운드화가 문제였잖아요. 그런데 일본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엔화 약세가 달러 대비 엔화 약세입니다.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최근 1년간 보세요. 이거는 와, 엔화가요 이런 식으로 돼버렸어요. 이 정도로 지금 엔화가 <laughs> 저렇게 약해져 버렸습니다. 저게 어느 정도냐면 지난 5년을 본다 하더라도 뭐 가장 이거 뭐 엄청나죠. 10년을 봐도 이렇고요.
지난 25년을 보더라도 이렇고, 지난 50년을 보면 뭐 예전에 한참 일본이 잘 나가고 이제 요때입니다. 그 시기 1992년이 뭐 일본이 가장 잘 나갈 때라고 본다면 이제 요때부터 일본이 기울어졌죠. 지금 일본의 엔화 약세는 어마무시한 겁니다. 저거 아마 일본에도 타격이 굉장히 심할 겁니다. 이게 다 강달러의 여파라고 볼 수가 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1년 만에 지금 어마무시하게 올랐고요. 또 그리고 지난 5년을 봐도 그렇고 10년을 봐도 지금 최고입니다. 그리고 25년을 보더라도 지난 미국발 금융위기 이후에 있었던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이전에는 바로 이 IMF 때죠. 달러를 가진 사람들만 정말로 이대로 영원히 가자 할 정도로 막 그때 밉상을 보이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 그 시절만큼이나 지금 우리 외환시장이 굉장히 불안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역 수지가 영국처럼 계속 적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돈을 제대로 못 법니다. 사실 뭐 돈을 못 번다는 게 아니라 에너지, 곡물, 원자재 가격, 수입 가격이 워낙 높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지금 적자, 비용이 많이 지출되다 보니 적자가 나는 거. 사실상은 예전으로 친다 그러면은 이런 구호가 나와야 됩니다. 아끼자. 우리나라에 기름 한 방울도 안 난다. 아끼자. 아껴야 잘 산다. 이런 구호가 나와야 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굉장히 우리나라도 현재 상황이 좋지 않고, 또 게다가 뭐 지금 말씀드린 무역수지 이 적자의 문제인데, 지금 이 외환시장 불안 문제가 조금 정리가 안 된다 그러면은 계속 물가 불안, 또 금리 인상 이런 문제가 계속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11월 때 되면 당장 또 미국하고 기준금리가 1% 차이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외환 보유고 유출, 그럼 또 외환이 줄어든다 말은 또 이 우리나라가 돈을 벌지 못하는 이 무역수지 이 적자 문제가 계속 불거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녹록한 건 아닙니다. 녹록한 건 아니지만은 지금 미국을 제외한 전 세계 국가들이 막 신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면 결과적으로 뭐 미국은 나는 괜찮니 괜찮니, 뭐 바이든 대통령이 아이스크림 짝짝 빨면서 우리는 괜찮은데 너가 딜방에서 그렇다 하고, 저거는 진짜 빰에뜨기 때리고 싶은 그런 상황이죠. 있는 자가, 가진 자가, 힘 있는 자가 그런 짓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그게 다른 저거는 괜찮기 때문에 아직 뭐 아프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건데, 세계 경제가 다 연결이 돼 있거든요. 결과적으로 그 아픔이, 다른 나라의 아픔이 미국으로 이렇게 전해질 때쯤 되면은 미국도 지금 이제 그제서야 인식을 하고서 또 기준금리 인상에 대한 어떤 속도 이런 걸 좀 줄일 수도 있어요. 일단 연말까지는 오른다고, 두 달밖에 안 남아서 오른다고 봐야 되지만은 속도 조절에 대한 가능성은 얼마든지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뭐 영국 감세 철회, 파운드화 안정으로 인해서 시장이 올랐고, 만약에 영국 총리가 조금 더 뭐 얼마까지 갈런지 모르겠는데 잘리면은 시장은 다시 더 오를 수도 있고요. 또 그리고 지금은 우리하고 뭐 경쟁 상대다 보면 중국은 우리나라 생각도 안 할 건데, 중국은 뭐 세계 패권을 노리는 그런 상황인데 뭐 우리나라하고 비교된다 생각하겠어요? 저거는 자존심 상한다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중국이 게임이 끝난다. 중국이 저물어가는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일본이 1992년도에 90년도 초, 그때쯤이죠. 부동산, 뭐 주식, 자산시장 거품이 꺼지면서 장기 지금 불황으로 접어들었다 아닙니까? 반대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소니, 우리 1980년대 말 후반기 85년 이후부터 정말로 참 우리가 학창시절에 일본이라 하면 넘사벽이었죠. 그만큼 잘 나가던 일본기 그때 모습이 그 전성기였는데, 중국이 아마 보여주는 지금의 모습이 자기 딴에는 전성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국은 게임이 끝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어렵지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은 우리나라는 다시 잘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시장에서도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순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오늘 뭐 분위기 좋았죠? 세력들 오늘 매수한 종목들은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야 됩니다. 수급 분석표 검색을 통해서 살펴보면 17개 종목 세력들이 매수를 했습니다. 이런 종목들, 종목이 좀 많으니까 플랜 A를 통해서 정리를 좀 해보면은 요 종목들 있죠. 요 색깔 칠하는 요 색깔 칠한 이 종목들, 요 종목들은 관심을 가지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긍정적으로 검토를 좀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변곡점 지표를 통해서 살펴보니까 오늘도 이렇게 10개 종목이 검색이 됐습니다. 뭐 이렇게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은 대원제약인데, 대원제약 같은 경우 어제도 뭐 잠시 신호가 어제 떴잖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이런 신호들, 상승 반전에 대한 신호가 뜨게 되면 그간 이런 식으로 뭐 짧게 나면 그 이후에 뭐 있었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이후에 좋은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좋은 흐름 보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좀 따라잡기 좀 부담스럽겠네요. 오늘 장중에 들어갔으면 오늘까지도 참 괜찮은데 지금 이 시점부터는 뭐 따라가기는 좀 그렇고 이미 보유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떨어지는 거 있죠. 하락 반전 신호가 날 때 한번 정리, 아니면 색깔이 이렇게 바뀔 때 정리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죠. 물론 장기적으로 보면은 재무 상태만 이상이 없다 그러면 다 괜찮습니다. 자, 오랜만에 또 빨간색으로 되니까 좀 살만합니다. 그죠? 항상 시장은 빨간색이 될 때 살만하고 기분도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최근에 너무 많이 떨어져서 우울한 분들이 많으실 텐데, 자, 모두 다 힘내세요. 지나다 보면은요, 뭐 어떻게 막 도저히 앞날이 안 보이는 것 같아도 열심히 살다 보면 또 어느새 바뀌어 가지고 언제 그랬냐는 듯 날아갈 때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잖아요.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뭐 정말로 뭐 저 사람은 도대체 어려운 시절이 있었을까 싶을 정도 그런 생각이 들겠지만, 그 개개인의 역사를 들어보다 보면은 정말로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많았고 암울하거나 도대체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순간들도 많았었을 겁니다. 그런 말을 우리가 일일이 다 듣지 못해서 그렇지, 그런 순간을 참고 견디며 인내했기 때문에 그 다음 더 좋은 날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우리 인생도 아마 여러분들도 과거 경험을 생각해 본다면은 암울했던 시절이 있었을 거예요. 또 그리고 또 잘 나가던 시절도 있었고, 지금 우리 주식시장이 어떤 변곡점을 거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사실 힘들긴 힘들죠. 힘든데 저기 코로나 때도 힘들었어요. 그때도 엄청 힘들었고요. 그 이전에 미국발 금융위기 때도 이게 정신 못 차릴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또 그 이전에 보면 IMF 때도 정말 나라가 진짜 눈물바다였다 아닙니까? 엄청 힘들었어요. 그런데 그 지나고 나서 보면 언제 그랬냐는 듯 또 잘 나가던 시절이 있었다 아닙니까? 우리 주식시장도 그렇습니다. 이거 지나고 나면은 또 언제 그랬냐는 듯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물린 분들은 또 희망을 좀 가지고 버텨야 되는 거고, 여유가 있는 분들께서는 오늘 세력들이 매수한 종목들 얼마나 많습니까? 저런 종목도 살펴보면서 또 우리가 또 물량을 매집해야 되겠죠. 하여튼 최근에 이 중국 상황 보면은 중국 사람들이 좀 불쌍하기도 하고 어떤 면에서 보면 참 우리나라한테 참 기회가 오는구나 싶기도 합니다. 중국 놈들 자기 나라 경제력이 좀 커져가다 보니까 우리나라를 갖다 소국이다라고 하면서 무시하던 모습 많이 봤잖아요. 우리 옛날부터 뭐 중국의 속국이었다 이런 걔들은 그런 개념을 들고 온 애들이라서 뭐 중국 인민들 개개인으로 봐서는 좀 불쌍하고 그렇지만은 중국 국가를 <laughs> 생각한다 그러면은 잘 됐죠. 중국이 저렇게 밟혀주면은 또 우리나라한테 기회가 있는 거죠. 중국이 국가에서 밀고 나가서 반도체 산업을 뭐 장악하겠다 해가지고 공격적으로 달려올 때 우리나라가 얼마나 힘들었어요. 우리나라는 뭐 내부적으로 그때 분위기가 기업하는 놈들 다 때려 죽여 버린다. 또 그리고 노동자의 권리가 중요하다면서 기업 완전 밟아대던 때 아닙니까? 근데 중국은 뭐 엄청난 돈을 갖다 투자해서 인력까지 다 빼가지고 그렇게 반도체 산업을 따라왔다 아닙니까? 그런데 뭐 그 잘 나가던 화웨이도 미국이 대신 밟아줘서 참 고맙고, 반도체 산업도 이렇게 미국이 밟아주지 않았다 그러면은 우리나라가 우리 산업을 제대로 유지나 할 수 있었겠어요? 그런데 이제 중국이 그거는 외부에서 그렇게 때려잡은 거고 독재를 위해서 자멸의 길로 들어가고 있는데, 어찌 보면 참 불쌍하면서도 우리나라로 봐서는 참 다행스럽지 않나. 지금 당장은 좀 힘들 거예요. 미국, 중국하고 거래관계가 많기 때문에 힘든데, 장기적으로 계속 중국이 저런 식으로 독재로 간다 그러면 망하는 길로 가는 것 뻔하기 때문에. 하여튼 시장은 우리나라는 워낙 내수라고 할 게 없기 때문에 뭐 세계를 바라보지만, 어떤 우물안 개구리가 스스로 되어버리면 그냥 그걸로 끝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